여좌동 이웃들의 다채로운 삶의 이야기가 담길 벚꽃라디오. 안녕하세요. 벚꽃라디오의 사연을 전하는 저는 우왕입니다. 벚꽃라디오는 지역문화진흥원 문화가 있는 날 사계절 벚꽃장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벚꽃이 가득한 봄날의 여좌동을 넘어 사계절의 이야기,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수집하고 아카이빙으로 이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는 라디오 사연을 받으며 여좌동에서 있었던 기뻤던 일과 슬펐던 일, 행복했던 기억과 추억, 그리고 동네에 숨겨진 전설, 나만 아는 이야기, 이웃에게 전하지 못한 마음을 보내주시길 요청드렸는데요. 어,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녀가 여좌동 우리 집 옆으로 이사하던 날 우린 처음 만났답니다. 그녀의 귀여운 외모에 첫눈에 반해 온종일 그녀 생각에 새벽 운동도 같이 하자고 하고 좋은 곳이 있다며 거침없이 데이트 신청도 했었죠. 그렇게 우리는 사랑하게 되었지만 서울과 진해를 오고 가야 했던 저의 직업과 서로가 생각하는 결혼 시기가 달라 십 년 동안 헤어지고 다시 만나기를 반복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같이 전 서울, 그녀는 진해에 머물고 있을 때 그녀와 긴 시간 통화를 했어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녀의 이런저런 속 이야기는 전화를 끊고 난 뒤 저의 서울 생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여좌동으로 아예 내려오게 만들었죠. 그렇게 진해에 내려와 우린 결혼하게 되었고 그 다음 해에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기가 내 품에 들어왔어요. 그 아이가 벌써 대학생이네요. 이렇게 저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처음 진해와 인연을 맺고 진해에서 평생의 반려자인 아내를 만나 사랑스러운 아기도 생겼답니다. 십 년 전부터는 부모님도 여좌동으로 모셔서 지금은 뿌리를 내리고 함께 살고 있어요. 오랜 직장 생활을 이직하고 몸도 마음도 힘들었던 시기에 여좌동에서 너무나도 좋은 인연들을 만나 서로 함께 지내며 직장 생활 동안 하지 못했던 혹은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고 있으니 요즘은 행복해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기분입니다.
뭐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금전적인 부분이 가장 걸림돌이긴 한데 이 또한 앞으로 나아지지 않을까요? 올해는 전국에서 몰려오는 벚꽃 구경하는 손님들도 코로나로 여좌동이 조용하기도 했고 각종 대회도 취소되어서 아들이 준비하던 택견대회도 무산될 뻔했지만 얼마 전 딱 한 번 열린 전국 최정급 대통령기 택견대회에서 넘기 힘든 선배들을 물리치고 당당히 금메달을 거머쥐었어요. 몸이 편찮으셨던 부모님도 여좌동으로 이사하여 건강이 회복되셔서 지금은 아주 건강한 생활을 하고 계신답니다. 아들도 어디에 내어놓아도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저와 아내 또한 여좌동에서 지금까지 매일 행복을 찾아 사랑하고 있는 걸 보면 이 동네 여좌동은 저희 가족에게 참 특별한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가족은 여좌동에서 오래오래 사랑하며 살아가렵니다. 코로나 물려꺼라 허이! 네, 풋풋했던 연애 시절부터 여좌동에 정착을 했던 이야기, 어, 사랑하는 아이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과 함께 여좌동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고백, 어, 이번 사연을 통해서 어, 많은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여좌동에 계신 많은 분들이 이전과는 다른 일상을 맞이하고 계실 텐데요. 이 방금 보내주신 이야기처럼 함께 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기에, 그리고 여좌동에서 쌓여있는 지난 이야기와 추억이 있기에 지금의 시간이 어, 그렇게 어, 돌파하기 어려운 시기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어, 무엇을 소중하게 여겼는지를 좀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어, 또 다른 면이 이번 코로나 시기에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물론 다들 조심하셔야 되겠죠. 다들 조심하면서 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지금의 이 외롭고 음, 힘든 시기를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다시 온 가족이 함께 여좌동에서 이야기를 새롭게 써내려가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진솔한 이야기로 여좌동 벚꽃 라디오가 더욱 풍성하게 꾸며질 수 있었습니다. 벚꽃 라디오 사계절 벚꽃장은 문화체육관광부와 지역문화진흥원이 지원하고 진한컴퍼니가 기획한 문화가 있는 날 사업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벚꽃 라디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이야기로 이어가며 기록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사연을 전해드렸던 우왕이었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벚꽃이 피는 날 다시 만나요.